우리 시가 역점 사업으로 추진 중인 이천이십육 년 Sejong 국제정원도시 박람회가 기획재정부로부터 국제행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우리 시는 미래 도시의 이상적인 모델을 정원 속의 도시로 설정을 하고 국제정원도시 박람회가 포함된 정원도시 로드맵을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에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국제박람회 개최는 행정수도에 걸맞은 세종시의 위상을 강화하고 국제행사 개최 역량을 가진 도시로서 세종시를 알리는 도시 브랜딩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박람회 준비 세부적인 지침이 될 종합실행계획 수립 완료를 앞두고 있으며 마무리되는 대로 홍보자료 배포 그리고 설명회 등 여러 경로로 시민들과 더 긴밀하게 소통해 나가겠습니다. 정원 조성은 국제설계 공모를 통해 우수한 국내외 작가들의 참여를 독려하여 수준 높은 정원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도 이천이십육 년 사월에 우리 시에서 개최될 국제규모 박람회에 대해서 기회가 닿는 대로 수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언론 여러분께서도 많은 홍보와 따뜻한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